매운 어묵볶음. 양념은 간장 오 큰술, 맛술 두 큰술, 올리고당 두 큰술, 고춧가루 네 큰술, 물 소주컵 한 컵 정도, 숟가락으로는 여섯 숟가락 정도를 넣고 양념을 만들어 둡니다. 팬에 올리브유 세 큰술을 넣고 마늘 이 큰술과 대파 한 대 썰어 놓은 것을 넣어 기름에 볶아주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을 넣고 양념이 바글바글 끓을 때까지 끓여주다 양념이 끓어, 끓으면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 놓은 채 썬 어묵을 넣어 같이 볶아줍니다. 여기에 굴소스 한 스푼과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볶아주다가 깨를 일 큰술 정도 넣어주면 완성입니다. 김을 준비해서 매운 어묵볶음과 고추 다짐장을 넣어 김밥을 싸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